이재명의 경쟁 상대는 이재명의 안전뿐이다 라고 말합니다. 대선 주자 지지율에서 압도적 격차로 일 위를 질주 중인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 정책 비전 발표회를 마치고 첫 공개 행보로 에이아이 스타트업 회사를 찾았습니다. 모두 발언에서 기대감을 드러낸 퓨리오사 대표의 환영 인사. 폭넓은 시야로 기대감을 충족시킨 이재명 후보의 모두 발언.
네, 비도 오고 하는데.
예.
네.
시작합시다. 네, 네, 네.
네.
앉아서 편하게 그냥 말씀하시죠.
아, 예, 예.
네.
아유, 이렇게 우리 그 이재명 예비 후보님 이렇게 어, 귀한 시간 내셔서 우리 회사 이렇게 방문, 저희 회사 방문 주시고, 어, 또 이렇게 관심 가져주셔서 어, 진심으로 어, 감사드립니다. 어, 오늘 우리 간담회 자리에서 저희가 우리 그 현재 우리 에이아이 반도체 어, 저희 제품과 이렇게 기술 뭐 진척 사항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소개드리고, 또 우리 예비 후보님과 또 앞으로 여러 가지 저희들이 뭐, 어, 이렇게 에이아이 반도체 우리 어, 제품을 어떻게 우리가 글로벌하게 우리가 경쟁력 있는 제품으로 계속 가져갈 수 있는지 논의 드릴 수 있는 또 뜻깊은 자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드립니다. 예.
다음 우리 이재명 예비 후보님께서 모두 발언을 하겠습니다.
네.
네.
아, 우리 백 대표님 너무 반갑습니다. 아, 그리고 연구원 여러분도 이렇게 뵙게 돼서 반갑고요. 어쨌든 저로서의 최대 관심은 어떻게 하면 많은 사람들이 더 좋은 환경에서 더 나은 삶을 살게 할까라는 겁니다. 아, 그중에 제일 중요한 건 역시 먹고 사는 문제, 어, 일자리 문제이겠죠. 아, 또 그 일자리 문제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사실 이 세상이 거의 문자 발명에 준하는 급격한 변화를 겪는 것 같아요. 예, 그게 소위 인공지능 문제일 텐데요. 어쨌든 그 분야에서 첨단 분야를 개발하고 계신 것 같고요. 우리 국민들한테도 새로운 희망을 만들어 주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 국가 공동체가 어떤 역할을 통해서 인공지능 사회에 우리가 대비해 나갈지를 우리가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고, 오늘 그 현장을 한번 이렇게 같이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새로운 희망이 보이는 것 같아요. 네, 대개 우리 국민들이나 뭐 저희가 알기로도 인공지능 분야에서는 우리가 계속 뒤처지고 있다라는 그런 걱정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퓨리오사는 그렇지 않다라는 희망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함께 그 현장을 확인해 보고요. 특히 공공 분야에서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를 한번 말씀을 좀 많이 듣고 싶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저도 이제 좀 기대되는 순간인데요. 이제 퓨리오사 에이아이 측에서 기술을 소개해 주시고 좀 서버 시연도 함께 해주신다고 합니다.
네, 네,
함께 좀 보면서, 네.
네.
사실 우리 예비후보님 그 앞에 놓인 엔피유 칩도 직접 만져보셔도
아,
어, 예, 예.
되고요.
어, 이것도요?
엔피유가 저희 조금
예.
음,
이게 이제 제품으로 일단.
낯선데 이렇게 들고 보여주셔도 좋을 듯 합니다.
예, 예.
네.
네, 네, 한번 그러면은 설명 들어보시죠.
네, 네. 예, 제가 소개를, 예, 소개를 드리도록
네, 네.
네.
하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이런, 어, 이렇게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우리 예비 후보님과 우리 민주당 분들께, 어, 더불어민주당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그 제가 그 전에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요.
네.
그 옛날에 그 영화에, 매드맥스 영화에 퓨리오사 있죠?
예, 예.
그거하고 뭔 관계 있습니까?
아, 예, 거기에서 가져왔습니다.
<laughs> 아, 그런 거예요?
예, 예.
그 여전사 이름?
예, 좀, 아니, 우선은 좀 임시명으로 저희가 썼었는데, 근데 좀 나중에 바꾸려고 했는데 그냥 회사명으로 굳어졌습니다.
어, 아, 괜찮은 것 같습니다. <laughs>
어, 저희는 이제 그 우리 그 설계 혁신을 바탕으로 우리 글로벌 시장에서 정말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는 그런 이제 에이아이 반도체, 에이아이 반도체를 어, 개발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어, 이, 어, 저희가 팔 년 전에 우리 저희 회사를 시작했었는데, 거기에는 우리 특히 우리, 우리 최첨단 분야의 우리 인적 자원이 글로벌, 어, 그런 최첨단 기술을 선도할 수 있는 그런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는 믿음이 있었고요. 어, 이를 바탕으로 지난 팔 년간 저희 설계와 그 소프트웨어 스택을 어, 저희가 원천 그 밑바닥에서부터 원천적으로 그 기술을 쌓아왔고, 지금은 저희가 이 세대 제품까지 나와 있는데요. 이 세대 제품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어, 우리 초거대 언어 모델을, 어, 기존에 뭐 우리 시장에 있는 제품 대비 효율적으로 구동해서 글로벌 고객들과 지금 샘플링하는 그런 단계까지 나와 있고, 지금 앞에 보이시는 이 제품이 저희 그 이 세대 제품 이제 레니게이드라는 제품입니다. 어, 저희가 이제 스타트업으로서 이제 시작할 때는 저희가 세 명의 이제 공동 창업자로 시작했지만, 지금은 이제 한 백오십 명의 그 연구원들이 이제 집결해서, 어, 지금 우리 그 목표를 향해서 굉장히 집중해서 이제 칩을 개발하고 있고, 지난, 어, 팔 년간 계속해서 우리가 기술을 빠르게 축적해 나가면서 지금 이제 제품을 이제 어떻게 보면 글로벌 시장에서 상용할 수 있는 그런 단계까지 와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에이아이 반도체는 정말 그 저희는 에이아이 산업의 가장 이제 핵심적인, 어, 역할을 이제 하는 분야이고, 에이아이 반도체는 정말 많은 최첨단 기술들이 이제 집약된, 어, 제품이기도 합니다. 이 반도체부터 해서 그 외에 갈라오는 소프트웨어, 또 이를 갖다가 실제 서비스할 수 있는 그런 영역까지 정말 많은 기술들이 집약된 영역이고, 또 이 효율적인 에이아이 반도체를 우리가 이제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는 건 우리 에이아이 산업 전체의 경쟁력에도 이제 큰 이제 역할을 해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그 이제 이 세대 제품 레니게이드는, 어, 초당 그 오백십이조 개의 연산을 할 수 있는 칩입니다. 어, 이 칩에는, 어, 사백억 개의 이제, 어, 이제 트랜지스터가 집적되어 있는 정말 이제 고도화된 그런 이제 설계를 우리 인적 자원들이 이제 해낸 그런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또 그 위에는 굉장히 이제 그 고도화된 소프트웨어 스택이 같이 다 올라가는 그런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어, 타사 제품 대비해서, 타사 이제 지금 글로벌 제품 대비해서, 어, 더 낮, 더 적은 전력을 사용하게 함으로써 훨씬 더 이제 효율적으로 에이아이를 구동할 수 있는, 거기에 이제 저희 기술 혁신이 많이 담겨 있는, 어, 제품이고요. 또 이제 에이치비엠과 같은 이런 고성능 메모리를 이제 우리 국내 이제, 어, 하이닉스와 같은 대기업들과 또 같이 협력해서 개발하고 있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어, 그래서 이게 뭐 반도체의 어떤 첨단 기술 영역들을 집약된 제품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저희들이 오 나노 성당 공정을 사용하고 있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사백억 개의 트랜지스터가 어, 이게 집적된 그런 이제 어, 반도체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현재 그 레니게이드 같은 경우는 어, 작년에 이제 출시돼서 지금 현재 그런 글로벌 고객들과 이제 어, 평가를 갖다가 하고 있고, 상당히 좀 긍정적인 어, 평가를 하고 있고, 어, 이제 올 하반기부터 저희가 이제 대량 양산에 들어가기 시작하는데요. 어, 양산에 들어갈 때 저희가 이제 시장에서 굉장히 좋은 결과를 갖다가 이제 얻어낼 수 있는, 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글로벌 시장에서 충분히 어떻게 보면 기술 영역에서, 첨단 기술 영역에서 경쟁할 수 있는 자신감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 될 거라고 기대하고 있고, 저희 전 직원분들이 지금 최선을 다해서 그 목표를 향해서 지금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어, 또한 저희 지금 이게 이 세대 제품인데요. 이 반도체 제품 같은 경우는 계속 빠르게 더 고도화하고 계속 새로운 제품들을 출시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 내부적으로 이미 지금 삼 세대 제품을 어, 준비하고 있고, 이제 세대가 거듭갈수록 기술이 더 이제 난이도가 높아지고 또 더 많은 어떤 어떻게 보면 이제 자본도 요구되고, 어, 이제 많은 이제 역량이 계속해서 더 이제 회사 계속 이제 스케일을 해 나가는 그런 이제 어, 앞으로 이제 어, 과정을 저희가 잘 해나가는 게 앞으로 매우 중요한 상황이라는 점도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상으로 저희가 좀 짧게 회사 소개를 마치고, 우리 그, 그 영범님이 어, 저희가 지금 우리 칩으로 지금 엘지가 개발한 자체 모델인 엑사원이라는 모델을 실제 이제 구동하는 그런 데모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엘지 에이아이 연구원에서 개발한 엑사원 모델을 저희 이 레니게이드 카드에서 지금 구동하는 거를 데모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먼저 질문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대한민국의 에이아이 선두 국가가 되기 위해 필요한 일을 알려주세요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럼 이제 엑사원이 이렇게 대답을 하는 겁니다.
네, 지금 이제 이거는 이제 지금 챗지피티 쓰실 때하고 똑같이 이제 이렇게 대답을 하고 있는데요. 이 지금 모델은 굉장히 빠른 속도로 또 이 소위 토큰을 보여주고 있고, 현재 저희 레니게이드에서 지금 구동하고 있는 실제 이제 실시간으로 지금 돌리고 있는 데모입니다. 그래서 우리 제품이 이미 이런 초거대 언어 모델을 어 이렇게 이제 잘 상용화할 수 있는 레벨에서 돌릴 수 있는 수준까지 와 있다는 점을 또 말씀드리고, 더욱더 저희가 성능을 고도화하고 제품을 더욱더 이제 고도화할 건데, 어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좀 자신감을 가지고 어 이제 충분히 경쟁할 수 있을 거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한국 기술력이 정말.